안녕하세요. 주식투자 꼭 성공하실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주식스윙맨 정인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종목들이 왜 오르고 떨어지는지 정확히 알면 성공 투자하시기 쉬워집니다. 종목에 대한 모든 이슈들 핵심만 쏙쏙 뽑아 전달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편안히 보시면서 투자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이 살펴볼 종목 가온칩스가 되겠는데요. 가온칩스는 반도체 디자인하우스 기업으로 상당히 높은 성장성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와 함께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는데 가온칩스의 고공행진 더욱더 이어질 수 있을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온칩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여러분들 영상이라든가 반도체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디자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파운드리와 그리고 팹리스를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이제 설계해주는 곳, 생산해주는 곳을 연결해주고 가교 역할을 하면서 거기에서 나오는 일종의 수수료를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공정에 대한 전반적인 가이드도 할 수 있는 기술력, 실력까지 필요한 곳이 이 디자인하우스가 되겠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곳들이 일일이 수많은 팹리스 기업들을 상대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온칩스 같은 기업들의 역할이 큰 상황인데, 가온칩스는 삼성전자와 함께 메인 디자인하우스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이제 글로벌 유니칩 같은 그런 기업들, 알칩 이런 기업들과 어, 협력 관계를 두고 팹리스를 연결한다라고 한다면은 삼성전자는 이 가온칩스 그리고 에이디테크놀로지 등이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가운데서 가온칩스는 계속해서 좀 빠르게 수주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요. 그에 따라 가지고 매출도 빠르게 성장하고 영업이익 역시도 조만간 백억 그리고 나아가서 백오십억까지 바라볼 수도 있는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얼마만큼 올라오고 있느냐, 용역 매출과 제품 매출이 꾸준히 같이 올라오고 있는 게 상당히 강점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용역 개발 같은, 용역 매출 같은 경우는 일종의 연구개발 단계 매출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게 연구가 되면서 제품이 양산으로 하게 되면은 더 많은 매출이 꾸준히 나오게 되잖아요. 물론 양산 매출에서는 영업이익의 레벨이 좀 낮아지긴 합니다. 그렇지만 안정적으로 칩을 장기간 생산하면서 거기에 나온 매출을 얻어낼 수 있는데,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양산 매출로도 차량용 반도체, 사물인터넷, 보안, 다양한 산업에서 반도체 관련 매출을 내고 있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고, 특히 늘어나고 있는 용역 매출이 추후에 양산 매출로 전환된다라고 한다면은 가온칩스의 힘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년 연말에도 삼성전자의 이제 디자인하우스 관련된 핵심 기업으로 대장주로 가온칩스 말씀드렸고, 시가총액 일조 원은 무난하게 갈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렸는데, 현재는 일조 원 돌파 후에 이조 원까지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디자인하우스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뭐 반도체 아이피 기업들도 그렇지만 피이알을 거의 한 백 배씩 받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양산에 대한 그 기대감 계속해서 주가에 선반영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globally 이러한 동일한 업을 수행하고 있는 뭐 미국에 상장된 에이알엠 같은 기업들 동일하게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얼마만큼 성장하는 속도가 중요한 건데, 일단 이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좀 커지고 있어요. 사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에이아이 칩에 대한 그 수요 성장은 사실 지금의 자본주의를 지탱하는 핵심이잖아요. 실제로 에이아이 관련 수요도 산업의 성장도 이뤄지고 있는데, 이걸 지탱하기 위한 에이아이 가속기 칩은 현재까지는 엔비디아 중심으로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만들어낸 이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떠날 수가 없기 때문에 엔비디아 칩을 비싸지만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건데, 반 엔비디아에 대한 가치 역시도 계속해서 이뤄지고 있습니다. 반 엔비디아 연합에서 그 엔비디아의 생태계를 어떻게든 좀 치고 들어가기 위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사실 학습이 아닌 이제 거기서 나오는 거를 좀 다시 추론하고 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굳이 엔비디아 생태계를 쓰지 않아도 될 가능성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연구들이 계속해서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고, 여기에 대한 신규 연구는 계속해서 이런 어, 삼성전자의 그, 어, 파운드리 사업부나 여기를 연결해 줄 수 있는 디자인하우스 기업들에게는 계속해서 기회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수주를 잘 받고 있어요. 어, 특히나 이제 일본 쪽 기업들의 수주를 최근에는 받기도 했었고, 일본 이제 도요타 계열사와 동맹으로 파-, 어, 수주를 최근에 받기로 했으며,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이나노 공정을 활용할 수 있는 이제 거기에서 디자인하우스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가온칩스가 된 부분인데, 이를 통해 가지고 일본 기업들의 수주를 좀 따내기도 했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이제 미국 쪽에 진출도 하고 있는데, 거기에도 관련된 그 진출을 가온칩스가 같이 가면서 미국에 있는 수많은 팹리스 기업들과의 협업들 또한 가능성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어, 가온칩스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엔비디아의 이 모든 핵심은 사실 이 쿠다라는 이 소프트웨어에서 다 오게 돼 있는데, 쿠다를 기반으로 설계되어 있는 상황에서 엔비디아의 칩이 최상의 효율을 내는 부분, 이 부분이었는데, 여기에 대한 반대 수요가 현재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 계속되는 연구들, 이를 통해서 주문형 반도체 시장, 엔피유 등의 시장이 계속해서 열릴 수 있는데, 가온칩스는 거기에서 좀 선제적인 수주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선단 공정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특히 사실 이러한 기업들은 결국에는 사람들이 하는 일인데, 어, 가온칩스의 그 방향성 자체로 상당히 좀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제 회사 자료 발표한 부분을 보면은 일총 인력에 대해서 계속해서 좀 강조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현재까지는 한 백여 명의 인력 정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백육십 명을 돌파하는 인력을 이제 충원을 하고 있는데, 이 속도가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백사십 명, 삼백이십 명까지 늘려갈 수 있는, 즉 매출이 늘어나면서 그거를 신규 투자를 기술력에, 인력에 투자를 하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됨으로써 또 다시 신규 투자를 받을 수 있겠죠. 즉 성장하는 산업군 속에서 이를 충분히 흡수할 수 있는 체력과 거기에 대한 방향성을 갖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나아가고 있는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진다. 즉 앞서 말씀드린 이 개발 매출이 양산 매출로 계속 전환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추후 영업이익 백오십억 나아가서 이백억까지도 볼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을 다 선반영한다면은 시가총액 이조 원, 주가로는 십칠만 원 선까지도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그러한 기술 잠재력을 가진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물론 그 부분은 계속 있겠죠. 티에스엠씨와의 경쟁이 앞으로 계속해서 좀 치열해질 수 있는데, 사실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이나노라든가 이런 쪽들 좀 차근차근히 가는 반면에 삼성전자는 좀 더 선단 공정에 좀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선단 공정에 집중하는 그 이슈를 계속해서 이 가온칩스가 더욱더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이 있고, 이를 통해 가지고 이 가온칩스가 디자인하우스 최초로 이나노 공정에 대한 개발 프로젝트로 수주를 했었던 부분이 이 장점을 계속해서 발휘할 수 있는, 즉 삼성전자 계속해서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가온칩스의 동행 역시도 필요한 그런 상황으로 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 부분, 이 십이만 원 선 얼마만큼 빠르게 돌파를 할 수 있을지 봐야겠지만, 현재 십만 원대에서 강력한 기간 조정 행보를 충분히 거쳐놨기 때문에 이 부분 돌파하는 모습, 어, 한 번에 좀 기간 조정이 충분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십이만 원 아래에서는 계속해서 관심 두고 시가총액 이조까지 열어둘 수 있는 그러한 종목으로 좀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온칩스가 갖고 있는 뭐 기본적인 가치들에 대해서는 앞선 영상에서도 설명해 놓은 것 있으니까 앞선 영상들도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더욱더 도움 되시겠습니다.
오늘 시간 이렇게 가온칩스가 더욱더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결국은 핵심은 계속되는 이 이나노 선단 공정 수주, 그리고 반 엔비디아 중심의 계속되는 에이아이 칩 연구, 이를 통한 계속되는 수요 증가, 이 부분들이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 대응하기 위한 인력 충원들도 착실하게 진행하고 있는 가온칩스이기 때문에 충분한 성장성에 대한 value 높게 본다라고 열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간 가온칩스 말씀드렸고요. 다른 반도체 관련주들 더욱더 살펴볼 것 있으면 계속 챙겨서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편안히 시청하면서 성공 투자 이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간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